정부가 다음 주 발표할 예정인 의대 정원 확대 폭이 애초 예상보다 많은 천 명 이상인 것으로 알려졌다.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정원 확대 계획을 발표할 예정이며 시점은 현재 고등학교 이 학년이 시험을 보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학 입시부터 적용될 것으로 보인다. 십사 일 보건복지부와 정부 관계자들의 이야기를 종합하면 윤석열 대통령은 오는 십구 일 의대 정원 확대 규모와 일정, 방식 등을 직접 발표할 예정이다. 정부 고위 관계자는 의대 정원 확대에 대한 대통령의 의지가 워낙 확고하다. 정원 확대 폭이 천 명을 넘어 충격적이라고 할 만한 수준일 수도 있다고 말했다. 의대 정원의 대폭 증원은 윤 대통령의 뜻이 담긴 것으로 알려졌다. 조규홍 복지부 장관은 추석 연휴 직전 윤 대통령에게 의대 정원 문제를 보고했다. 여기에는 이천 년 의약분업 파동 직후 줄어든 정원 십 퍼센트 삼백오십일 명을 되살리는 안, 정원이 적은 지방 국립대를 중심으로 오백이십일 명을 늘리는 안이 담긴 것으로 알려졌다. 이 자리에서 윤 대통령이 필수 의료와 지방 의료 체계 회복을 위해 천 명 이상 늘리는 안을 주문한 것으로 전해졌다. 십구 년 만에 늘어나는 의대 정원 확대폭이 천 명 이상이면 기존보다 정원이 삼십 퍼센트 이상 늘어나는 셈이다. 이천이십 년 기준 국내 의대 졸업자는 인구 십만 명당 칠, 두 명으로 오이시디 평균인 십삼, 여섯 명의 오십육 퍼센트 수준으로 최하위지만 의사 수입은 오이시디 최상위권이다. 문제는 의사들의 반발이다. 의협은 그동안 의대 정원 확대 문제와 관련해 중요한 것은 의사의 수보다 배분이라며 반대 목소리를 명확히 해왔다. 문재인 정부는 지난 이천이십 년 공공의대를 포함해 매년 사백 명씩 십 년간 의대 정원을 사천 명 늘린다고 발표했지만 의사들이 대규모 파업에 나서면서 무산됐다.